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담마의 노래 이십일 번 게송입니다. 이름을 부른다면 누구나 해탈하네. 시방의 관세음과 모든 보살 중생구제서원하니 이름을 부른다면 누구나 해탈하네. 박복한 자 위에서도 은근하게 설하니 다만 이경 인연 맺어 그침없이 독송하여 천번 채워 생각마다 끊어지지 아니하면 화염에도 멀쩡하고 칼과 무기 꺾어지고 분노심도 기쁨으로 죽은 이도 살아나네. 이러한 말 헛되다고 하지 말게 부처님은 허망한 말 안 하시네. 네, 오늘도 관세음보살 구생경의 내용이죠. 관세음보살 구생경, 이거야말로 이 시대에 정말 꼭 필요한 경전입니다. 저도 요새는 틈날 때마다 이 경전을 외우면서 다녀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제가 천수다라니 천독 기도를 했는데 천독 기도 회향할 때 관세음보살님께서 저한테 앞으로는 이 관세음보살 구생경을 하도록 하거라 하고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코로나십구 오기 직전이었습니다. 관세음보살님 벌써 코로나십구라는 이런 지구적인 대재앙이 올 줄 아셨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재앙이 많은 시대에는 물론 뭐 천수다라니도 좋죠. 좋지만 이런 재앙이 많은 시대에는 이 관세음보살 구생경이 정말 필요하다. 이래서 강조하신 겁니다. 시방의 관세음과 모든 보살 중생구제 서원하니 이름을 부른다면 누구나 해탈하네. 그렇죠. 관세음보살님 뭐 이름만 불러도 어, 발고열악. 우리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이름만 불러도 고통을 뽑아주고 즐거움을 안겨준다. 왜냐? 관세음보살님의 서원이 그거예요. 서원이. 참 대단하신 분이죠. 어. 우리는 어, 자기 고통 없애기 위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이분의 초점은, 마음의 초점은 남의 고통 없애주는 거예요. 남의 고통만 없애주는 게 아니라 즐거움을 안겨주는 거예요. 발고, 고통을 뽑아주고, 뽑을 발자입니다. 고통을 뽑아주고, 열악, 줄여자예요. 즐거움을 안겨준다. 아, 대단한 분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그 다들 좋아합니까? <laughs> 관세음보살님. 예? 보살님들이 수없이 많지만 보살님들 중에 인기 투표하면 일 위가 누군지 아세요? 관세음보살님이에요. 인기 투표 단연코 일 위!
관세음보살님입니다. 그게 왜 그래요? 이름만 부르면 뭐 발고열악 해준다니까. 심지어는 박복한 자 위에서도 은근하게 해설하니 다만 이경 인연 맺어 그침없이 독송하여 천번 채워 생각마다 끊어지지 아니하면. 예. 그러면은 계속 음, 내가 해보니까 이거 구생경 전체를 다 천번 채워서 하기에는 쉽지 않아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천번 채워 하려면은 몽수경을 해야 됩니다. 몽수경은 짧기 때문에, 그리고 외우기도 좋고 앉으나 서나 오나가나 자나깨나 외울 수가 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몽수경을 천번 한번 채워서 해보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화염에도 멀쩡하고 칼과 목이 꺾어지고 분노심도 기쁨으로 죽은 이도 살아나네. 뭐 이 이상이 어디 있겠어요. 이러한 말 헛되다고 하지 말게 부처님은 허망한 말 안 하시. 이거 안 믿을까 봐. <laughs> 안 믿을까 봐 이것까지 붙여놨잖아요. 이러한 말 헛되다고 하지 마라. 부처님은 허망한 말 안 하신다. 무슨 말이요? 음, 천번 채워 끊어지지 아니하면 화염에도 멀쩡하고 칼과 무기 꺾어지고 분노심도 기쁨으로 죽은 이도 살아난다. 이랬어요. 예. 참 대단한 거죠. 예. 여러분도 뭐 근심, 걱정, 어려움, 고통 이런 게 심하면은 이거 하세요. 그러면 벗어납니다. 뭐 죽은 이도 살아나는데 뭐가 안 되겠어요. 행복하세요.